그래서 결과적으로 뇌가 작아지게 되는데요. 맨 오른쪽에 아밀로이드라는 부분부터 시작을 해본다면, 안녕하십니까. 서울 아산병원 신경과 임재성 교수입니다. 오늘의 동아아산 건강강좌 주제는 알츠하이머병의 진단과 신약 치료입니다. 최근에 알츠하이머병의 신약이 어, 진료 현장에서 널리 쓰이면서 많은 분들이 이 주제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알츠하이머병을 어떻게 진단하고 또 치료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개략적으로 말씀드리고, 특히 최근에 주목받고 있는 알츠하이머병 신약에 대해서 그 효과와 부작용을 간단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치매와 알츠하이머병의 차이부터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치매란 어, 이전에 비해서 기억력뿐만이 아니라 여러 인지기능의 장애로 일상생활 어, 여러 면에 있어서 장애가 생기는 경우를 지칭합니다. 치매는 하나의 질환명이 아니라 다양한 질환들에 의해서 생기는 증상의 이름입니다. 예를 들면 두통이란 증상이 뇌종양이라는 질환 때문에 생기고, 기침이라는 증상이 폐렴이라는 질환 때문에 생기는 것처럼 치매는 증상의 이름이고 질환 자체는 여러 가지 질환들이 치매라는 증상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치매의 원인에는 약 아흔 가지 이상의 원인이 가능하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오늘의 주제인 알츠하이머병을 비롯해서 전두측두 치매, 루이소체 치매, 또 여러 가지 파킨슨이라든지 이런 병들에 의한 퇴행성 치매가 있고, 또 뇌졸중 이후에 생기는 혈관 치매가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우측 하단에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감염성 질환이나 비타민이나 어, 여러 가지 대사성 물질들이 부족한 경우에도 생기고, 일산화탄소 중독, 그리고 종양이라든지 뇌를 다쳐서 여러 가지 원인들로 인해서 치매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알츠하이머병은 치매라는 증상을 일으키는 굉장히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이지만 어, 유일한 원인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치매 원인을 밝히는 것들이 또한 중요한 작업이 되겠습니다. 알츠하이머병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앞서 그래프에서 보셨던 것처럼 치매를 일으키는 가장 흔한 원인 중에 하나이고, 서서히 발병해서 조금씩 조금씩 점진적으로 악화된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초기에 기억력 장애가 가장 중요한 증상이기 때문에 치매, 알츠하이머병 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시는 증상이 아, 잘 기억이 안 난다, 깜빡깜빡해요 라는 증상이실 것 같습니다. 굉장히 천천히 진행하는 것이 일반적이어서 약 팔 년에서 십 년 정도에 걸쳐서 천천히 악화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좀 특이한 것이 이른 나이에 발병하면, 즉 오십 대 정도나 아니면 사십 대에 발병한다면 칠십, 팔십 대에 발병하는 경우에 비해서 굉장히 빨리 진행하는 것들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주요하게 다루어지겠지만 아밀로이드 이상 단백질이 그 병의 원인이라고 알려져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후속 슬라이드에서 다시 한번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츠하이머 다음으로 흔한 치매가 혈관 치매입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기억력 저하 외에도 뇌졸중의 주요한 증상들, 발음이 어눌해지거나 삼키는 게 어려워지거나 또는 행동 문제 같은 이런 부분들이 주요하게 동반되는 것들이 특징이고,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뇌졸중 이후에 생기는 치매가 뇌졸중 후 치매라고 해서 어, 뇌졸중 앓고 나서 한 절반 이상의 환자분들에서 인지저하가 동반될 수 있습니다. 고령이거나 이전의 기억력이 이미 떨어져 있는 경우에 조금 불리하다고 알려져 있고요. 뇌졸중이 좀 심하게 오면 치매도 잘 생긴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외에는 분명한 뇌졸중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엠알아이를 찍어보면 오른쪽에 있는 그림처럼 하얗게 뇌 안에 변성된 경우가 관찰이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느 한 날에 갑자기 뇌졸중이 생겨서 쓰러지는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알츠하이머처럼 점진적으로 나빠져서 서서히 악화되는 게 특징이고요. 주로 이제 고혈압이 있는데 당뇨가 있는데 잘 조절되지 않거나 하면 이런 식으로 뇌 변성이 오면서 혈관 치매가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완전히 다른 병은 아니고요. 많은 경우에는 알츠하이머병과 혼합형 치매가 서로 섞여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게 꼭 물론 칼로 자르듯이 두 가지가 서로 다른 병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어렵습니다. 루이소체 치매는 이름은 좀 특이하지만 어, 저희 빈도로 따지면 알츠하이머 다음으로 퇴행성 치매 원인 중에서는 흔한 치매 질환입니다. 좀 임상적인 특징이 있는데요. 인지기능이 좀 기복이 있어서 어떤 날은 정상인 것 같고 어떤 날은 어, 좀 심한 치매 환자인 것처럼 좋은 날 나쁜 날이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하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환시의 경우가 그 일반적인 치매 경우에는 치매 증상이 악화되고 나면 막 비가 오는 것 같다, 벌레가 보인다 이런 식으로 천장이나 이런 벽지에서 헛것을 보는 게 특징인데, 이 루이소체 치매 환자분들의 경우에는 초반부터 어, 좀 생생한 환시가 동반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다섯 살짜리 여자애가 뭐 하얀 원피스를 입고 내 옆에 있더라 이런 식으로 아주 생생하게 사람을 보거나 없는 동물을 본다든지 이런 환시가 동반되는 경우가 있고요. 또 파킨슨병이라고 해서 동작이 느려지고 종종걸음이 되고 자꾸 앞으로 고꾸라지고 이런 이제 파킨슨병의 증상을 같이 동반한 경우가 특징적입니다. 그래서 이런 루이소체 치매도 드물지 않게 존재한다라는 것들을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두측두 치매는 상대적으로 앞서 말씀드렸던 치매들에 대해서 보다는 조금 더 드물지만 주로 육십오 세 이전에 이른 나이에 발생하는 것이 특징이고, 그래서 사십 대 후반이나 오십 대 초반 환자분들 또 오십 대 후반 환자분들에서 관찰될 수가 있고, 이름에서 보이는 것처럼 전두엽, 측두엽이라고 하는 뇌의 특정 부위가 약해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전두엽이 하는 역할이 이제 복잡한 것들을 처리하고 참을성이라든지 계획 이런 것들이 중요하게 역할을 하는 뇌 부위여서 가운데에 있는 엠알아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마 쪽에 있는 뇌 부위가 까맣게 이 작아져 있는 것인데, 전두엽이 위축되면 사회적으로 좀 부적절한 행동을 잘 한다든지 게임이나 어떤 술 이런 데 도박 이런 부분들에 좀 쉽게 빠진다든지 이런 성격적인 변화들이 올 수가 있습니다. 또는 이제 맨 오른쪽에 있는 엠알아이 사진이 뭐 그 한쪽 부분에 관자놀이 부분에 뇌가 작아진 것인데요. 이 부분이 언어를 담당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또 특정 전두측두 치매의 경우에는 언어 장애가 두드러져서 초반부터 말수가 줄어들고 말이 어둔해지고 단어의 의미를 모르고 이런 특징적인 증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앞서 알츠하이머에서 말씀드렸던 기억력 같은 경우에 어, 어느 정도 병이 심해지기 전까지는 굉장히 잘 보존되어서 어, 병원에서 치매라고 하는데 기억력은 저보다 더 좋아요 라고 이제 보호자분들께서 이야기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치매 종류들이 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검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치매인지 여부의 확인은 인지검사를 통해서 합니다. 인지검사 많은 경우에 이제 병원에서 받아보셨겠지만 어, 여러 가지 문제들을 풀고 점수를 확인하는 것인데요. 아, 내가 이렇게 나이 들어서까지 시험을 봐야 되나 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으신데, 이, 어, 학생들이 수능시험 보면 뭐 국어, 영어, 수학 이렇게 시험 성적이 나오는 것처럼 저희가 인지기능 검사를 해보면 기억력이 어떻다, 판단력이 어떻다, 공간지각 능력, 뭐 언어 능력 이렇게 영역들의 검사 점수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알츠하이머나 전두측두나 이런 병들이 어떤 인지 영역이 어떻게 나빠진다는 어떤 특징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인지검사를 반드시 받아보셔야지만 정확한 치매 질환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인지검사에서 치매가 의심된다라고 하면 혈액검사하고 뇌영상검사를 받으시게 되는데, 혈액검사의 경우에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라든지 감염이라든지 이런 어떤 교정 가능한 내과적인 질환이 있는지를 확인하게 되고, 만약 그런 원인이 확인된다면 거기에 대한 적절한 치료가 선행되어야 될 수 있습니다. 뇌영상검사는 엠알아이로 대표되지만 앞서 말씀드렸던 뇌가 어디가 어떻게 작아지고 속된 말로 이제 쪼그라든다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고요. 그 외에도 다른 원인들, 뇌 종양이나 출혈이나 이렇게 어, 치료가 필요한 다른 원인들을 배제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혈액검사와 뇌영상검사는 진단받을 때 처음 초회에는 어, 반드시 검사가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요새 이제 펫 검사라는 피이티라고 하는 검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검사가 어, 원래는 모든 치매 진단 과정에 포함되지는 않습니다. 특별한 경우에만 하고 있었는데 최근에는 신약이 나오면서 펫 검사도 많이 좀 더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펫은 조금 의미가 다른데요. 엠알아이는 뇌가 어느 부위가 어떻게 작아진다라는 것도 주요하게 봤다면 펫은 굉장히 특징적인 이상을 확인하기 위한 검사입니다. 암세포를 찾아서 암의 전이 여부를 보는 것처럼 알츠하이머병의 원인이라고 알려져 있는 어떤 이 나쁜 단백질이 머릿속에 쌓여 있는지를 굉장히 이른 시기부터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인지기능 검사에서 굉장히 초기 상태의 치매 상황으로 나오고 아니면 치매도 아니고 경도인지장애 단계로 나오면서 엠알아이를 찍었더니 엠알아이에서는 뇌가 그렇게 작아져 있지 않다. 건강검진을 받았더니 엠알아이는 괜찮다고 하더라. 근데 나는 왜 이렇게 기억력이 떨어져 있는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경우에 이러한 펫 검사를 받아보시면 엠알아이 결과의 이상이 나오기 전부터도 이 펫 검사에서는 알츠하이머의 원인 단백질을 확인할 수 있다든지 이런 아주 초기의 병을 확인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운데 그림하고 오른쪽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정상인 환자분들에서는 저렇게 녹색, 파란색으로 그림이 확인되는 데 비해서 알츠하이머병의 환자분들의 경우에는 아밀로이드 단백질이라고 하는 이상 단백질이 보이면서 빨갛게 노랗게 색깔이 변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이 검사마다 이제 흑백으로 보이는 경우도 있고 하지만 굉장히 정확하게 병의 초기 단계 진단을 이루어 볼 수 있다라는 것들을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펫 검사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앞서 우리 오늘 주인공은 알츠하이머병이기 때문에 아밀로이드 단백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예를 들면 파킨슨병을 확인하는 검사가 오른쪽에 있는 씨아이티 펫이라고 해서 파킨슨병일 때는 어, 이 가운데 운동 기능을 담당하는 뇌 부위가 빨갛게 보이는 것들이 약해져서 이 가운데 루이소체 치매나 파킨슨병의 경우에는 그 정상 신호가 약해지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왼쪽에 있는 검사는 이제 포도당 펫이라고 해서 에프디지 펫이라고 하는데요. 그 포도당 펫에서는 뇌의 역할이 어, 뇌의 기능이 좀 떨어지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서 특히 전두측두 치매나 알츠하이머하고 구분이 좀 필요한 폐쇄, 어, 질환들의 경우에는 검사에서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대략적인 개괄 내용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오늘의 주인공인 알츠하이머 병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알츠하이머 병이 생기는 이유는 어, 어떤 단백질에 의해서 신경세포가 어, 손상되기 때문인데요. 가운데 있는 정상인의 뇌를 예를 든다면 정상인의 뇌에는 신경세포와 이 신경세포의 작용을 도와주는 뭐 별세포나 아교세포 이런 여러 가지 세포들이 정상적인 모양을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른쪽에 알츠하이머병 환자의 뇌를 보시면 아밀로이드 단백질이라는 것들이 쌓이면서 신경세포를 방해하고 또 신경세포의 정상적인 기능을 도와주는 여러 가지, 어, 도움세포들을 방해하면서 모양도 변하고 신경세포들의 개수도 줄어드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뇌가 작아지게 되는데요. 맨 오른쪽에 아밀로이드라는 부분부터 시작을 해본다면 아밀로이드 단백질이 신경세포 사이사이에 쌓이면 세포들이 서로 소통을 하는데 방해가 됩니다. 그래서 신경세포들이 작아지고 서로 연결이 끊기게 되면서 신경세포 내부에도 타우라는 또 다른 이상 단백질들이 쌓이게 됩니다. 이런 아밀로이드와 타우 단백질들이 쌓이면서 신경에 염증이 생기고 이 염증이 뇌세포를 손상시키면서 뇌 용적이 작아지게 되는 현상들이 이제 뇌 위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엠알아이나 씨티를 찍어서 뇌가 작아진 거를 보는 거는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오랜 세월에 걸쳐서 누적된 결과물을 보는 것이고 어떻게 보면 그림자를 보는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뇌 위축은 일종의 그림자라면 주인공은, 주인공인 범인은 저 아밀로이드와 타우 신경염증에 해당되겠죠. 그래서 단순히 엠알아이만 찍어서는 뇌 위축이라는 그림자만 볼 수 있는 것이고 실제 주인공은 아밀로이드와 타우는 엠알아이나 씨티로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펫이나 이런 검사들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요. 이런 아밀로이드가 뇌 혈관에도 쌓일 수가 있어서 뇌 혈관에 쌓이면 아밀로이드 뇌병증이라고 하는 병이 생기면서 혈관벽이 약해지게 되고 출혈이나 어, 뇌경색과 같은 일련의 사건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알츠하이머병 신약이라고 하면 이런 과정들을 해결해주는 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현재까지 알츠하이머병의 치료 전략은 중증 치매가 되는 것들을 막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신약이 나오기 한 이삼십 년 전부터도 계속해서 이런 목표를 위해서 계속 이루어, 어, 치료가 이루어져 왔었는데요. 치료를 받지 않고 그냥 지켜본다고 하면 이제 점점 나빠지면서 누군가의 보호가 필요하고 이십사 시간 간병이 필요한 우리가 생각하기 싫은 드라마나 영화에 나오는 그런 어, 요양원에 입소하게 되는 상황들이 오게 됩니다. 그런 상황들을 최대한 늦추고자 약을 써서 이제 초기 치매, 중증 치매가 오지 않은 초기 치매 상태에 머무르게 하는 게 현재 치료 방침이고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데이터들을 보면 중증 치매는 전체 치매 환자분들의 한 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전체 백 명 환자 중에 열다섯 명 정도가 중증 치매에 해당된다고 알려져 있고요. 한 중간 정도, 중등도 치매가 한 사분의 일 정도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경도 내지 최경도 아주 앞단 초기 이른 단계의 치매 환자분들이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가 되시는데요. 저희의 치매 치료 목표는 이런 앞단의 최경도, 경도 환자 단계에서 머무르게 하는 것이 현재 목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치매 신약이 나오기 전에 벌써 한 이 년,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이와 같은 약제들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진료를 보시고 나면 먹는 약이나 붙이는 약을 받으시게 될 겁니다. 이름은 다양하고 회사도 다양하지만 크게는 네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도네페질, 리바스티그민, 갈란타민, 메만틴 이렇게 네 가지 종류이고, 위에 세 가지가 좀 같은 종류이고 밑에 이제 메만틴이 조금 종류가 다릅니다. 그래서 도네페질, 리바스티그민, 갈란타민이라는 약제들을 이제 초기에 진단 받으시면 먹는 약이나 붙이는 약으로 쓰게 되고요. 메만틴은 이제 조금 더 단계가 나빠지면 추후에 추리, 추가하게 됩니다. 대부분의 이런 약제들이 위장장애나 어지럼증, 그리고 이제 뭐 그 입맛이 떨어진다든지 이런 부작용들이 있기 때문에 초반에 작은 용량으로 시작해서 천천히 용량을 올리게 되고요. 그 와중에 혹시 울렁, 울렁거림이라든지 구역 구토, 뭐 입맛이 떨어지거나 이런 부작용이 있다면 맨 오른쪽에 보시는 그림처럼 붙이는 약들을 쓰게 됩니다. 이게 이제 현재까지 해왔던 치료 전략입니다. 원리는 막, 어, 밑에 있는 그림들을 보시면 신호가 막 지지직거리는 것처럼 옛날에 트랜지스터 라디오 쓰셨을 때 생각해 보시면 이 주파수가 잘 맞지 않으면 소리가 막 묻혀서 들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현재 치매 치료약에 크게 쉽게 생각한다면 원리는 두 가지입니다. 먹는 약이나 붙이는 약을 통해서 신호 자체의 크기를 크게 하고, 이제 라디오 생각하면 볼륨을 키우는 거겠죠. 또는 이제 막 지직거리는 나쁜 소리들을 없애주면 이제 뭐 그 주파수를 잘 맞추는 거겠죠. 그 두 가지를 통해서 신호가 좀 더 깨끗하게 들리게 하면 이제 라디오 소리가 잘 알아들을 수 있게 되니까 그런 원리로 현재까지 치매 치료약을 쓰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원인이 되는 아까 주인공, 범인인 아밀로이드나 타우는 해결하지 못하지만 적어도 신경세포들 사이에 신호를 주고받을 때, 어, 주파수를 잘 맞춰서 또는 볼륨을 키워서 나쁜 신호를 줄이고 원래 우리가 원하는 신호를 키우면서 이제 신호가 잘 전달되게끔, 그래서 기억력이 살아나게끔 하는 게 우리의 목표였습니다. 네, 신약 치료라고 해서 이제 최근에 나온 약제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작년 십이월부터 어, 실제 병원 현장에서 사용되기 시작했는데요. 면역요법이라고 해서 항체 치료제입니다. 항체 치료제를 이용해서 아밀로이드 이상 단백질을 제거하겠다라는 것들이 원리, 원리이고요. 그래서 치료 전에 피이티라고 하는 검사를 해보면 빨갛게 저렇게 나쁜 단백질이 머릿속에 쌓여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었는데, 신약 치료를 받고 나서 일 년 내지 일 년 반 후에 다시 찍어보면 저 빨간색의 어떤 나쁜 단백질이 없어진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원리상으로는 앞서 말씀드렸던 아밀로이드라고 하는 이상 단백질 나쁜 범인을 제거하는 근본적인 치료제가 이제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어려운 그림이지만 저 그림에서 빨갛게 뭉쳐있는 게 나쁜 단백질의 덩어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덩어리에 이제 저 Y자 모양으로 약간 세모처럼 양쪽 팔을 가지고 있는 저런 그림에 해당되는 것이 항체인데요. 신약 주사를 맞게 되면 저 나쁜 단백질 덩어리에 다 항체가 달라붙게 돼서 나쁜 단백질 덩어리들을 분해하게 되고, 또 그 주변으로 면역세포라고 해서 나쁜 놈들을 이제 처리하는 우리 어, 머리 안에, 우리 몸 안에 좋은 세포들이 있습니다. 그 좋은 세포들이 나쁜 덩어리 사이에 이렇게 몰려들게 유인을 해서 병균을 잡아먹는 것처럼 나쁜 단백질을 잡아먹어서 없애는 효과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머리에서 이제 혈관으로 몸 바깥으로 뺄 수 있게끔 그렇게 도와준 역할을 하는 것이 신약 치료의 원리입니다. 그러면 이 신약을 모든 환자분들이 다 받을 수 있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무래도 새로 개발된 약이고 또 부작용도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제한적인 환자분들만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저 가운데 필수 조건이라고 제가 적어 놓은 것이 알츠하이머 병에 의한 경도인지장애 초기 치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든 병에 다 쓸 수 있느냐? 아까 모두에 처음 시작할 때 저희가 치매라는 증상을 일으키는 병들에는 알츠하이머 병도 있지만 혈관 치매, 전두측두 치매, 루이소체 치매 등 여러 가지 병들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여러 가지 병들 중에서 알츠하이머 병에 의한 치매 환자분들만 이 신약 치료의 대상 환자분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내가 기억력이 떨어져서 병원에 가서 신약을 빨리 맞아야겠다라고 하고 오셔도 저희가 앞서 말씀드렸던 인지기능 검사라든지 어, 혈액 검사 또 엠알아이를 가지고 어, 이런 알츠하이머 병에 해당되는지를 검사를 한 다음에 어, 확인을 받으셔야 되고요. 특히 알츠하이머 병이라는 이 특정 질환들을 정확하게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물론 모든 과정을 다 거쳐야 되지만 음, 아, 펫 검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엠알아이나 혈액 검사도 필요합니다. 필요하지 않은 게 아닙니다. 엠알아이나 혈액 검사는 어, 꼭 알츠하이머처럼 보이지만 다른 원인으로 치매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검사를 해서 그 원인들을 배제를 해야 되고요. 펫 검사를 통해서 알츠하이머 병의 단백질이 있는지를 봐야지만 신약이 작용할 수 있는 그 원인 물질이 머릿속에 어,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원인이 그게 아닌데 신약을 맞게 되시면 필요 없는 위험에 노출되게 되고 또 비용도 엄청나게 비싸기 때문에 필요 없는 위험을 어, 감수하셔야 되는 결과가 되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표준적인 진단 과정을 거친 다음에 펫 검사를 통해서 알츠하이머 병을 확인을 하고 신약 치료를 고려하셔야 된다라는 것들을 말씀을 드리고요. 최근에 이제 뇌척수액 검사라고 다른 펫을 대체할 수 있는 검사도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펫이 어, 편하고 좋지만 뭐 아프거나 힘들지도 않고요. 편하고 좋지만 엑스레이나 씨티를 찍는 것처럼 방사선 동위원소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 방사선 노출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방사선 노출은 좀 싫다. 굉장히 안전하게 규정 안에서 다 이루어지지만 방사선 노출은 싫다라고 하면 뇌척수액 검사라고 하는 다른 검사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다만 뇌척수액 검사가 쉽게 말하면 등에서 바늘로 물을 빼는 거기 때문에 아프고 조금 힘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각각의 검사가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선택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또 다른 조건이 경도인지장애이거나 초기 치매여야 된다는 조건이 있는데요. 그 말인 즉슨 저 오른쪽 상단의 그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미 병이 중기 내지 말기 치매로 심해진 상태에서는 저 단백질을 제거한다고 해서 어, 손상된 뇌가 돌아오지 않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즉 이미 심해져 버리신 경우에는 이게 아무리 좋은 약이라고 하더라도 효과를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작용이나 비용을 생각했을 때는 권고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반대로 증상이 전혀 없다라고 한다면 이 신약이 어, 승인된 근거 임상시험에서 무증상인 경우에는 포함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효과와 안전성을 고려했을 때 아직까지는 증상이 없는 알츠하이머병 환자의 경우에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증상이 없는 알츠하이머병 환자도 분명히 존재하는데 어, 이 신약 치료에 적절한 대상은 아직까지는 아니라고 보여지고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병의 단계는 인지기능 검사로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병원에 오셔서 뭐 한 시간 내지 두 시간 걸리는 이제 인지기능 검사를 받아보시게 되면요, 내가 증상이 없는 단계인지 경도인지장애 단계인지 초기, 중기, 말기에 해당되는지를 알 수가 있고요. 그게 일단 첫 단추이고, 그렇게 확인이 되면 경도인지장애와 초기 치매 단계이다 라고 하면 그 원인이 알츠하이머 병에 있는지를 혈액검사, 엠알아이와 펫 검사를 통해서 검-, 어, 확인을 하시게 됩니다. 이런 알츠하이머 병에 의한 경도인지장애와 초기 치매라고 확인을 하셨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면 몇 가지 주의가 필요한 소견들이 있습니다. 체중이 너무 적게 나가거나 너무 많이 나가시는 경우에도 약의 안전성을 담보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치료에 주의가 필요하고요. 보호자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약이 적절한 시기에 투약이 되고 또 부작용이 있을 때 얼른 또 병원에 연락을 취하고 모시고 오실 분이 필요한데, 이제 혼자 사시는 경우에는 이런 과정이 좀 어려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반드시 함께 사는 주 보호자가 계시는 것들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또 과거에 한 번이라도 발작을 앓으셨던 경우에는 이 약의 안전성에 조금 위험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이 약을 권고하지 않고 있고요. 또 약의 중요한 부작용 중에 하나가 뇌출혈이 있기 때문에 엠알아이가 아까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엠알아이를 찍는 이유는 엠알아이를 통해서 저희가 사전에 과거 뇌출혈 여부를 확인하고 특정 조건에 해당되시는 경우에는 음, 이 약이 안전, 안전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